안검연축이 있으면서 눈 밑에 경련이 자꾸 나는 경우, 여기는 위장경락 같은 게 있습니다. 위에는 비장경락, 밑에는 위장경락. 경락이라는 것은 기와 혈이 통하는 노선, 통하는 노선. 여기와 위장이 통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눈꺼풀이 자꾸 실룩거릴 때는 위에 눈꺼풀은 들어가서 위로 오지만 여기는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손가락을 두세 개를 합쳐서 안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그러면 눈 안쪽에 있는 혈자리들을 전체적으로 지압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눈동자를 누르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아래로. 아프지 않게. 눈 감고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자주 눌러주면 눈꺼풀이 실룩실룩하거나 눈이 충혈되거나 눈동자가 아프거나 눈꺼풀이 자주 붓거나 그런 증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